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송파구 거여동 토지 111평형 근린시설 빌딩 경매 물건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 타경 51257번입니다. 감정가는 78억 1,552만원이며 토지면적 111평형의 건물면적은 252평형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62억 5,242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6억 2,525만원에 2차 입찰은 2024년 7월 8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송파구 거여동 근린시설 경매물건은 5호선 거여역 280m 초역세권으로 영풍초등학교 남측 오금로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송파빌딩 경매로 진행 중인 송파구 거여동 근린시설 매물은 토지면적 110.5평형에 건물면적은 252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3월 기준으로 78억 1,552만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62억 5,242만원을 최저가로 오늘 2024년 7월 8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20%인 6억 2,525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제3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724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50%에 용적률은 250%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1992년 9월에 사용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지하 1층 지상 4층 규모 근린생활시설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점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21년 9월 13일에 설정된 두리 AMC 대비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54억 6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139억 6,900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사업자 등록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를 포함하여 7명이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2억 500만 원에 월세는 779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며 배당 요구권자이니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송파구 빌딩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송파구 거여동 인근 근린시설 매매 내역이 다수 확인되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송파구 거여동 인근 상가 건물 등의 매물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송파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송파구 근린시설 직전 6개월 매각가는 100%, 매각률 50%에 경쟁률은 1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최근 경매시장 분위기까지 추가 체크 후 경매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서울시 근린시설 및 빌딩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송파구 거여동 토지 111평형 근린시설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